예, 존경하는 익산 시민여러분, 익산시장 정헌율입니다. 먼저 또다시 안타까운 소식을 전하게 되어 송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시민여러분, 현재 코로나십구가 무서운 속도로 확산하고 있습니다. 전국적으로는 신규 확진자가 사흘째 천 명대를 기록하는 비상상황이 이어지고 있으며, 오늘 우리 시에서도 추가로 다섯 명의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이 중 세 명이 열린문 기도원 관련이고, 한 명은 서울 확진자의 접촉자이며 나머지 한 명의 감염 경로는 아직 확인 중에 있습니다. 익산 백삼십구 번, 백사십 번, 백사십일 번 확진자는 열린문 기도원에서 감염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지금까지 파악한 바로는 익산 백삼십구 번과 백사십일 번은 십사 일부터 십육 일까지 직장에서 근무를 했으며 이후 자택에 머무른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익산 백사십 번은 십일부터, 십오 일부터 계속 자택에 있었습니다. 익산 백사십이 번은 서울 영등포구 사백구십삼 번의 접촉자로 십오 일 열두 시 이십 분경 기차를 이용해 익산역에 도착했습니다. 십육 일 십칠 시 사십 분에서 십팔 시 사이에 음식 포장을 위해 관내 식당을 방문했고, 당일 이십일 시 삼십 분 영등포구 사백구십삼 번 확진자의 접촉자로 통보를 받아 검사를 실시한 결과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익산 백사십삼 번 확진자는 십삼 일 열두 시 삼십 분부터 십사 시까지 음식점에서 가족과 함께 식사를 했고, 십사 시 이후에는 자택에 머물렀습니다. 십사 일 아홉 시부터 십오 일 십칠 시까지 지인의 집에 있었으며, 십오 일 십칠 시에 커피를 사기 위해 잠시 가게에 들린 후 계속 자택에 있었습니다. 십육 일에는 십삼 시 삼십 분경 관내의 한 마트를 방문했고, 당시에는 마스크를 착용했습니다. 십칠 일 십사 시 진단검사를 실시해 십팔 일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존경하는 시민여러분, 현재 경북 경산시에 열린문 기도원발 확진자가 전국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경산에서 전국으로 확산되고 있는데 다행히 이번 경산발 확진자는 익산의 선제적인 역학조사를 통해 사전 차단되고 있습니다.
경산발 확산은 익산에서 역학조사를 통해 최초 확인되었고, 전국으로 사태의 심각성을 알렸으며, 경산시에서도 역학조사와 방역수칙 상황을 공유해 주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경산시에서는 역학조사나 밀접 접촉자 파악 등 방역당국의 기본 수칙이 제대로 이루어졌는지 의문이 듭니다. 또한 경산 열린문 기도원에서도 방역수칙을 제대로 지켰는지, 당국의 조사에 적극 협조했는지도 조사되어야 할 부분입니다. 대부분의 종교에서는 방역당국의 매뉴얼에 따라 적극적으로 협조해주고 계시는데, 이렇게 몇몇 종교시설에서 전국적으로 확산되는 사태를 발생시키고 있습니다. 이번 사태의 책임은 분명 초동대응에 실패한 경상시와 방역당국의 출입자 명부를 제대로 알리지 않은 열린문 기도원의 안일한 행동에 있다는 비판이 거셉니다. 우리 시도 이번 사태에 대한 행정력 낭비, 시민 불안 확산, 재정적 손실 등의 구상권 청구를 포함한 모든 법적 검토에 나설 예정입니다. 존경하는 시민여러분, 심각하고 엄중한 시기입니다. 대면 종교활동을 자제해 주실 것을 다시 한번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우리 시는 이번 주말과 다음 주를 특별점검 주간으로 설정하고 종교시설 점검에 나설 계획입니다. 종교시설에는 부족한 마스크를 공급하고 소독활동을 지원하겠습니다. 아울러 방역수칙을 제대로 준수하고 있는지 강도 높게 점검하겠습니다. 점검을 하는 공무원도, 점검을 받는 종교시설도, 소상공인 자영업자나 기업들도 모두가 힘들고 지쳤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서로가 서로에게 믿음을 주며 극복할 수 있는 희망을 가져야 합니다. 시민 여러분, 익산은 반드시 극복할 수 있습니다. 전라북도 방역당국에서도 익산시처럼 역학조사와 자가격리 관리를 하라고 극찬을 하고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께서는 우리 익산시를 믿어주시고 함께 이겨낼 수 있도록 적극 협조해 주시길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또한 성탄절 행사나 송년 모임 등은 최대한 자제하시어 차분하고 안전한 연말연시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